교회를 다녀도 힘든 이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익숙한 삶의 터전을 등지라고 하셨습니다. 우상 숭배의 중심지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모든 걸 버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그런데 실망스럽게도 약속의 땅에 흉년과 기근이 닥쳤습니다. 그 땅에도 폭력과 죄악이 가득했습니다. 사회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우상 숭배가 만연했습니다. 약속의 땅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고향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환상은 깨졌고 꿈과 기대는 모두 사라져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마치 우리가 처음 교회를 나갔을 때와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전도를 받아 교회에 출석하면 교회는 세상과 다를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교회 안에는 천사 같은 사람으로 가득하다고 환상을 갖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악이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한 달도 안 돼 실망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고 교회 안에도 차별이 있고 교회 안에도 우상숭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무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똑같은 문제들이 가득합니다. 인간의 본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실망하고 시험에 빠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교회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약속의 땅을 보지 말고 약속의 하나님을 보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보지 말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생명 되시는 주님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불완전한 교회를 보고 실망하지 마세요. 실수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낙심하지 마세요. 허점으로 가득한 믿음의 공동체를 보면서 분노하지 마세요. 오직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 한 분만 바라보세요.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오직 그분께만 집중하세요. 그러면 교회 안에서 시험에 들 일도 없고 낙심할 이유도 전혀 없을 것입니다.